네, 오늘 에이비엘 바이오의 주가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상당히 아쉬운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쵸? 먼저 장 초반에 갭을 띄우면서 출발을 했죠. 이거는 어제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어제 시간의 거래에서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갭 상승은 정해진 거였는데, 갭 띄운 이후에 또 상승이 나왔지만 그대로 윗꼬리를 발생시키면서 음봉 마감. 자, 오늘 음봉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종가는 마이너스 5% 하락한 19만 600원. 자, 19만 600원에 마감이 됐는데, 사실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올랐다가 주가는 한 차례 좀 밀려날 수는 있다. 차익 실현 물량, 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는 한 차례 밀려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이렇게 마이너스 5%까지 밀릴 거라고는 저도 사실 생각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재료가 남아 있잖아요. 재료에 대한 기대감 언제입니까? 10일. 자, 10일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주말을 보내고 나서도 사실 시간적 여유가 있습니다. 예, 여유가 있는데 오늘 이렇게 음봉 하락이 발생된 이유는 일단 이 공매도 세력들의 어떤 악랄한 시나리오이지 않나. 정말 악질적인 공매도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 공매도 세력들의 수익 패턴, 이들은 어떻게 수익을 챙기는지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자, 이 공매도 물량은 대부분 이제 외국인, 자, 외국계 창구에서 발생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오늘 공매도 물량이 어땠어요? 11만 주가 났습니다. 거의 12만 주예요. 12만 주. 자, 평소에는 만 주, 4천 주, 만 주를 넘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오늘 12만 주의 공매도를 쳤다라는 건 뭐예요? 작정하고 매도를 했죠. 근데 이게 어느 창구에서 나왔냐면, 제가 장중 브리핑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JP 모건이었죠. JP 모건 서울에서 이 공매도 물량 엄청 나온다. 이거 조심해라. 이 매도 물량은 진짜 조심해야 된다라고 설명드렸던 게 바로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요, 이렇게 공매도 치잖아요. 공매도 치면은 주가가 밀리죠. 자, 주가가 밀리면서 수익을 챙깁니다. 자, 수익을 챙기고 또 주가 밀렸을 때 뭐예요? 현물, 싸게 현물 담는 거예요. 현물로 매집을 하면서 기대감 이용해서 다시 띄운 후에 현물로도 수익을 내는, 그러니까 양쪽으로 수익을 내는 거죠. 하락할 때 수익을 한번 내고 또 기대감이 들어올 때 반등시켜서 또 수익을 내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국계 물량을 볼 때는 오늘 외국인이 팔았네, 아 망했다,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 물량이 진짜 현물을 던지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은 공매도를 치고 있는 것인지 이것부터 우리가 좀 판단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ABL 바이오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외국인들이 주포예요. 외국인들이 주포. 자, 그러다 보니까 올해 초죠. 자, 올해 초부터 현재까지, 자, 밑에 보시면은 이 검은색 선이 보이시죠? 자, 이 검은색 선이 뭐냐면 외국인들의 보유 수량을 나타낸 겁니다. 외국인들의 보유 수량. 그래서 올해 초부터 현재까지 어때요? 보유 수량이 계속 증가했죠. 계속 최고치를 경신시키면서 계속 증가해 왔습니다. 근데 이 많은 물량을, 자, 이 많은 물량을 한 번에, 자, 한 번에 정리할 수 없어요. 절대 한 번에 정리할 수 없기 때문에 이번에 공매도, 자, 공매도로 수익을 내면서 이 개인들이죠. 여기 보면은 개인 투자들도 최근에 많이 들어왔거든요. 오늘도 이 뉴스 보고 58만 주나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 물량들 밑으로 손절매, 자, 손절매 유도하면서 어때요? 앞에 매물 비워놓고 다시 이 일정이 다가올 때 강하게 반등시키면서 오히려 그때 끝을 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뭐 아무 종목이나 가지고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이 아니라 ABL 바이오는 제가 말씀드렸죠. 진짜 알테오젠처럼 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알테오젠. 모멘텀 자체가. 자, 이 알테오젠이 예전에 이제 머크사와의 그 어떤 루머였죠. 루머. 예, 머크사가 뭐 인수한다는 루머가 있었어요. 루머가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뭐 인수는 아니고 뭐 기술 이전 정도다, 뭐 이런 얘기 나오면서 결국에는 이제 조정이 나왔죠. 이런 급락은 있었습니다. 급락이 있었지만 결과론적으로 어떻게 했어요? 결과론적으로 엄청난 상승. 예, 이게 2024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작해서 한 5만 원에서 10만 원 하던 주가가 55만 원까지 갔어요. 5배가 떴습니다. 5배. 2년 동안. 그죠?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던 건데 저는 이 정도의 모멘텀이라고 생각을 해요. ABL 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이 일라이 릴리라던가 뭐 ABL 503이라던가 이런 이슈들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변동성은 나올 수 있다. 근데 이 변동성이 나올 때 알테오젠도 예전에 그랬거든요. 알테오젠도 막 이 공매도 세력들이 주가 누르고 또 싼 가격에 매집하고 또 올리면 개인들 따라붙으면 누르고 이러면서 올라간 거예요. 이러면서 올라간 거예요. 근데 ABL 바이오에 똑같은 패턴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죠. 다음 주 월요일장이나 화요일장 이렇게 주가 밀릴 때 있죠. 자, 주가 밀릴 때 오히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저가에서 매수할 수 있는, 자, 저가에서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지 않나. 좋은 기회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떨어지잖아요. 무섭잖아요. 솔직히 이거 무섭잖아요. 그죠? 거래대금도 거의 1조 원 가까이 터졌고 완전히 뭐 아래꼬리도 거의 없이 완전히 그냥 음봉으로 가득 채워서 마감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좀 두려울 수 있습니다. 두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전략은 뭐냐면 지금 이 매도 있죠. 자, 이 매도가 멈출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사실 멈출 때까지. 예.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분들 계세요. 야, 이 공매도 나쁜 놈들, 이 공매도 세력들과 싸워야겠다 하면서 막 무작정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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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비중만 커지고, 자, 비중만 커지고 손실만 커지는 경우 정말 많거든요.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만약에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월요일장이 됐어요. 자, 월요일장이 됐는데 공매도가 여전히 강하고 매도 물량이 여전히 강하면 제가 여러분들께 절대로 매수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하면 안 된다. 하지 말아야 될 때는 안 할 줄도 알아야 돼요. 주식이란 걸 맨날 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 말아야 할 때 하지 않고 우리가 좀 더 기다렸다가 뭐예요? 매도 물량이 완전히 사라지고, 항상 말씀드리죠. 자, 우리가 야, 얼마에 반등합니다. 이 가격을 알면 너무 좋겠지만 알 수 없어요. 알 수 있는 사람도 없고, 다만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은 하죠. 공매도 세력들의 평단가라던가 뭐 외국인 투자들의 평단가라던가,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예측을 하지, 당연히 예측을 하지만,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 범위 안에서 만약에 계속 매도가 나오면 매수를 해야 돼, 말아야 돼? 하지 말아야죠. 하지 말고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상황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상황. 근데 이 평단가 대비 떨어졌는데, 자, 떨어졌는데 여기서 갑자기 turnaround 한다. 예를 들어 JP 모건에서, 자, JP 모건에서 숏 커버, 자, 숏 커버링 물량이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뭐예요? 오히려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숏 커버가 뭡니까, 여러분들? 숏 커버. 공매도 했던 물량 다시 상환하기 위해서 매수하는 겁니다. 환매수하는 거예요. 환매수. 그 타이밍이 아주 절묘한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다. 그럼 뭐예요? 우리가 장중에 계속해서 거래원 살펴봐야 되고, 공매도, 그죠? 공매도 살펴봐야 되고, 제가 항상 그래서 이런 거 장중 브리핑 시간에 말씀드리는 이유가 다 여기 있는 거예요. 오늘도 공매도가, 아니 뭐 JP 모건설이 진짜 아침부터 진짜 쉬지 않고 매도해서 쉬지 않고 계속 매도했습니다. 예, 그래서 요점 말씀드린 거거든요. 요점. 그리고 신한투자도 마찬가지. 신한투자 믿지 마세요. 신한투자는 개인 투자 아닙니다. 이거 외국인으로 잡혀요. 종가 끝나면 외국인이 잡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물량을 보면서 우리가 이 눌림을 잡아야 돼요. turnaround하는 시점. 그래서 이거는 어차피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니까, 자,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고요. 이 매도가 사실 더 어려워요. 예, 매수는 기술이지만 매도는 예술이다. 예, 한 번씩 들어보셨죠? 그래서 우리는 매도에 대한 기준은 어떻게 잡을 거냐면, 일단 10일 날 발표하죠. 자, 10일 날 발표를 하는데 그 전에, 자, 그 전에 그러면은 이제 날짜로 보면은 이제 8, 9일이 되겠죠. 다음 주 월요일장과 화요일장이 될 텐데, 그 전에 숏 커버 들어오면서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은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매도하는 전략을 가져가는 게 맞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요. 왜냐면 제가 늘 말하지만 어떤 뭐 재료가 있잖아요. 어떤 재료든 상관없어요. 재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일정까지 기다리지 말고요. 그냥 그 전에 매도를 하는 게 맞습니다. 왜? 불확실성. 자, 불확실성 때문에 주가 확 밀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매도하는 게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다음 주 월요일장과 화요일장의 대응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ABL 바이오의 이제 매수 타점, 방금 설명드렸던 이제 숏커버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자, 매도 타점에 대한 타이밍이 만약에 장중에 나왔다라고 한다면, 뭐 수급은 제가 이제 계속 보고 있으니까 장중에 나왔다라고 한다면 누구보다도 빠르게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반드시 이제 확인하시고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제가 이렇게 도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에다가 화이팅, 자, 댓글에다가 화이팅 나 한마디만 좀 남겨주시고, 지금 힘들잖아 다들 힘드시니까 힘내자라는 의미로 화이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또 오늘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신 분들은 또 제 연락처 모르시죠? 네, 그래서 제가 여기 좀 적어놨어요. 크게. 잠깐만요. 네, 여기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010-3951-0263입니다. 네, 010-3951-0263. 여기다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ABL 바이오니까 A. 자, A라고 딱 두 글자, 딱 두 글자, 혹은 뭐 알파벳 A도 상관없어요. 제가 알아볼 수 있게만 문자, 자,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바로 또 월요일장 대응할 수 있게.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주말이잖아요. 예, 주말에 남겨놓으시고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그 매매 시나리오 한번 머릿속으로 복귀 한번, 예, 한번 생각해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지금 한 11분 정도, 11분 정도 방송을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은 절대로 영상 끄지 마세요. 예, 지금 영상 끄면은 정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일부러 영상 초반에 소개하지 않고요. 이렇게 끝까지 끝까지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 열정 있는 분들만 받아가시라고 히든 종목을 뒤에다가 준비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 히든 종목은 여러분들만 받아갈 수 있는 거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히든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제가 간단하게만 좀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제 학교 다닐 때 이런 친구 있잖아요. 학급에 한 명씩 맨날 100점 맞는 친구, 또 맨날 빵점 맞는 친구도 있어. 100점 맞는 친구가 있으면. 그죠? 근데 이 두 친구가 예를 들어서 시험을 본 거예요. 시험을. 네, 시험을 봤는데 100점 맞던 친구는 90점을 맞았습니다. 90점. 또 빵점 맞던 친구는 30점을 맞았습니다. 30점. 자, 이 두 친구를 봤을 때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떤 생각이? 저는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친구를 봤을 때는 좀 걱정이 될 것 같아요. 왜? 성적이 떨어졌으니까 좀 걱정이 될 것 같고, 두 번째 친구 같은 경우는 뭐예요? 좀 뭔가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공부도 안 하던 놈이 갑자기 30점을 맞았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이게 주식시장의 메커니즘과 똑같아요.
완전 똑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많은 분들이 이제 실적 좋은 기업 좋아하잖아요. 실적 좋은 기업. 근데 실적이 좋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적이 성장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성장. 그죠? 아무리 돈을 잘 벌어봤자 한 번 잘못하면은 주가는 폭락을 하고요. 아무리 못해도 갑자기 흑자 전환하면 그때부터 급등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메커니즘을 알고 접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번 히든 종목이 바로 이런 성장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니까 끝까지 시청하신 후에 꼭 받아가셔서 다들 이 종목으로 정말 좋은 수익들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종목 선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네, 물론 차트 분석 중요합니다. 수급 분석도 중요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우선시돼야 되는 것은 재료 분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결국에는 재료의 기대감이 살아있어야 이 기대감이 시장의 관심을 불러오고 또 이 시장의 관심이 수급으로 유입이 되면서 차트가 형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가장 우선시해야 되는 것은 재료 분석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재료를 선정을 할 때도 뭐 나만 좋아하는 재료는 안 됩니다. 그죠? 시장의 모든 참여자들이 좋아하는 재료를 선정해야 우리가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20년 넘게 이 바닥에 있으면서 느꼈던 거지만 언제나 먹히는 재료가 있습니다. 언제나 사람들이 좋아하는 재료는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흑자 전환입니다. 흑자 전환. 자, 흑자 전환이 뭐죠? 자, 한 기업이 실적이 계속해서 안 좋다가 흑자 전환을 하면서 이제부터 성장을 시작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 자, 봤을 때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영업이익이 감소를 하면서 주가도 깊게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조정을 받았는데 이 주가의 바닥권에서 실적이 turnaround 됐거든요. 그렇죠? 보면은 지난 분기입니다. 지난 분기에서 이 흑자로 전환을 하면서 주가의 반등이 시작이 됐고요. 또 실제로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자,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주가의 바닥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 대금이 터지는 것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스마트 머니. 자, 스마트 머니가 유입이 되는 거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쌍바닥이죠. 자, 쌍바닥을 그리면서 반등이 시작이 됐는데 지금도 보면은 거래 대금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면서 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기 직전에 놓여져 있다. 그러니까 골든 크로스 직전에 놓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급을 봤을 때도요.
자, 수급을 봤을 때도 최근에 대량 거래 대금이 동반이 되면서 이 앞에 있는 언덕 매물을 한 차례 소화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좀 주봉 차트를 잠깐 볼게요. 자, 주봉 차트를 보면은 이 박스권이죠. 자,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기 직전에 놓여져 있는데, 근데 거래대금 보세요. 거래대금 어떻습니까? 이 박스에 있는 모든 매물을 소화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 예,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이 거래량을 수반한 이 수급 주체, 자, 매수 주체를 봤을 때도, 자, 밑에 이 기관 보유 수량에 한번 집중을 해주세요. 자, 기관 보유 수량이 지금 공격적으로 늘어나면서, 그죠? 공격적으로 늘어나면서 아주 물량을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보이는 이제 특징은요, 기관들이야 지금 거의 뭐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같이 매수를 하고 있지만 외국인들도 같이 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보면은 외국인들도 슬슬 매수 물량을 늘려가면서 양매수로 좀 잡히고 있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만, 예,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거니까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다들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 종목 받는 방법은요. 자, 제가 다시 연락처 좀 띄워드릴게요.
자, 여기 보이시죠? 010-3951-0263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매매 전략이죠. 어디에서 매수하고 또 어디에서 매도해야 할지 이 목표가까지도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서 다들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도움을 드리잖아요. 도움을 드리는 만큼 딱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바로 구독과 좋아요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 모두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